아이돌 웹툰 top7. top7 망나니 PD 아이돌로 살아남기. 오직 시청률만을 위한 편집을 한다. 악마의 편집, 서호윤 PD. 피해자들의 저주와 함께 악명 포인트가 쌓여간다. 인과응보. 갑작스러운 게임이 시작된다. 망돌이 되어 게임을 클리어하세요. Top 6. 이번 생은 우주대스타. 어려서부터 불운이 계속해서 찾아온다. 같이 연습했던 친구들은 모두 데뷔를 했지만 내 자리는 없었다. 6년의 연습 생활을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위해 수능을 보러 가는 길, 위험에 처한 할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몸을 던진다. 그런데 교통사고에서 깨어난 후 갑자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다. 모든 것을 다 갖춘 준비된 아이돌. 지금 연예계의 괴물 신인이 등장한다. Top5 2회차 만능 아이돌. 8년차 아이돌 그룹 리더 시윤. 그룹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팀원들 사고를 수습하러 가던 길에 교통사고를 당한다. 하지만 일어나고 보니 17살 과거 최고의 아이돌이 되기 위한 시윤의 재도전기. Top4 초심 잃은 아이돌을 위한 회귀 백서. 7년차 아이돌 윤이든 팬들을 잊어버리고 예술병에 취한다. 3만 번째 팬의 실망과 함께 찾아온 시스템 메시지. 초심찾기 프로젝트 스타트. Top3 배우로서 살겠다. 하나뿐인 아들을 위해 본인의 모든 걸 희생하는 어머니. 그 어머니의 희생을 바탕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삶을 살게 되었다. 하지만 그 사이 어머니는 너무나 야위어 있었고 후회하고 눈물을 흘려보지만 후회스러운 시간을 돌릴 수 없음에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선택을 하고, 그런데 꿈인가? 눈앞에 어머니가 웃고 계신다. 이번 생은 다른 삶을 살기 위해 준비하는데. Top2 망나니 천재 작곡가 회귀하다. 절박하게 곡을 달라고 매달리던 사람을 매몰차게 내쳤다. 다음날 충격적인 죽음으로 발견되고 시작은 이때부터였다. 성공, 명예, 가족 모든 걸 잃었다. 하지만 한 번 더 살아갈 기회를 받게 되고 가족의 소중함을 지키고 세계를 놀라게 할 작곡가로 커나가는데 1위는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 4년차 공시생. 낯선 몸에 빙의해 깨어나다. 이때 갑작스럽게 나타난 상태창. 돌발. 상태 이상, 데뷔가 아니면 죽음을 발생. 돌연사 위협에 처한 주인공. 주인공 박문대의 좌충우돌 아이돌 도전기가 top1. 순수한 저의 개인 취향 순위입니다. 부족한 저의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